새누리당이 서울 영등포갑 등 전략지역 열세 곳을 추가 확정했습니다. 새누리당은 오늘 이 차 전략공천지역 열세 곳과 경선지역 마흔일곱 곳을 선정했습니다.
경선 지역과 관련돼서는 저희들 의결 사항이 아니기 때문에 총 열세 곳에 대해서 전략지역으로 선정하였습니다. 서울의 네 곳으로서 성동갑, 광진을, 도봉갑, 영등포갑.
전략지역 열세 곳은 서울 네 곳, 대구 다섯 곳, 대전 한 곳, 경기 두 곳, 경북 한 곳입니다.
이렇게 열세 곳에 대해서 전략지역으로 선정하였습니다.
특히 전략지역의 전여옥, 신지호, 진수희 의원 등 친이계 의원들의 지역이 다수 선정되면서 반발이 적지 않을 전망입니다. 발표에 앞서 열린 비상대책회의에서 박근혜 비대위원장은 공천을 받지 못한 후보들에게 위로의 뜻을 전했습니다.
열심히 뛰셨지만 아쉽게도 공천을 받지 못한 분들께 위로를 드립니다. 이번에 기회를 가지지 못한다 하더라도 끝까지 함께 해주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는 현역 의원들이 공천 탈락 시 무소속 출마도 불사하겠다는 움직임을 보이자 이를 차단하기 위한 것으로 분석됩니다. 공천위는 이날 오후 세 시 공천 탈락자와 경선 지역을 공식 발표할 예정입니다. 천지티비 이인호입니다.
천지일보의 영상뉴스 천지티비에서는 시청자 여러분의 제보를 받습니다. 시청자와 네티즌 여러분의 많은 참여 기다립니다.